음. 그 다른 사람보다 이 부분은 강한데 다른 부분에 또 약하게 이렇게 다 쉽게 빠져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렇죠? 우리 각자가. 그리고 이제 그 영향을 쉽게 잘 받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. 그 이것들을 우리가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무거운 것은 처음 시작도 힘들게 하지만 또 쉽게 지치게 하기도 하지만 이 얽매이기 쉬운 죄는 어떤 것입니까? 이 가다가 어떤 풀에 걸리든지 아니면 돌에 걸리든지 해가지고 넘어지거나 붙잡혀버리면 더 이상 갈 수가 없는 거예요. 묶여가지고. 그러니까 이것들을 먼저 벗어버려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하기 위해서, 이 영적인 경주를 하기 위해서 영적 경주할 수 있는 최적의 여건을 먼저 갖추는 일이 필요하다. 우리가 어떤 운동하려면 저 족구하러 이제 모였는데 신사화 신고 족구하기 뭐 하, 하려면 할 수 있지만, 응? 잘 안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최적의 어떤 조건을 갖추는 것, 이게 피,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나로 하여금 선뜻 이 믿음의 경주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어떤 것들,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지 않는가. 그리고 나로 하여금 좀 나아가게 하다가 쉽게 포기하게 만드는 그 어떤 것들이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을 먼저 벗어버리고 주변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. 자, 이제 우리 이 절 한번 다시 보죠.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. 시작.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. 자, 여기서 바라보자 하는 말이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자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주님께 주목해가지고 우리 시선을 거기에 그 고정을 시키자 이 말입니다. 자, 왜 그럴까요? 바로 이것이 우리가 다름질에 도달해야 되는 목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다름질하는 사람은 꼬리점을 알아야 돼요. 그렇죠? 무조건 뛰어갈 수는 없잖아요. 땅 소리 안 하고 막 무조건 뛰어가? 아, 그럴 수 없잖아요. 제대로 어떤 고린지점을 알고 그 고린지점을 향해서 계속, 그러니까 이 고린지점, 꼬린지점을 향해서 가다 보면 어떤 그 매니지먼트가 필요합니다. 어떤 완급 조절이 필요하고, 그렇죠? 음. 그리고 그 고을 지점만 아니라 그 가는 코스도 또 기억을 해야 돼요. 가는 코스도. 그 코스에서 벗어나면 아무리 빨리 돌아도 인정받을 수가 없잖아요. 그렇죠?
저 우리가 이 골인 지점을 제대로 아는 거예요. 내가 왜 다름질을 해야 되는지, 내가 지금 어디로 다름질을 해야 되는지, 내가 무엇 때문에 이 다름질을 해야 되는지 그 명확한 목표, 목적을 우리가 알아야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. 이제 그 우리말 성경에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렇게 그 번역했는데, 그 원래 그 원어는 믿음의 시작이 되고 믿음의 완성이 되는 분이다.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시작이 되고 완성이 되시는 분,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 믿음의 시작이면서 우리 믿음의 완성이에요. 그러니까 다 우리 지금은 우리 모두는 믿음의 시작을 가진 사람들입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을 완성시켜 주실 이 주님을 향해서 우리가 계속 끊임없는 다름질을 해야만 됩니다. 우리가 이렇게 다름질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바로 주님과 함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. 이런 그 과정 속에서 우리들에게 요구되는 게 있습니다. 뭐냐? 인내입니다. 자, 이 인내라고 하는 말이 전제하는 게 있습니다. 그게 무엇입니까? 인내라는 말이 전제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고난입니다. 이 고난이 없다면 인내는 의미가 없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인내가 요구되는 이유, 또 인내를 사람들이 정말 그 칭찬하는 이유, 바로 그 인내하는 과정 속에서 그가 겪어야 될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. 어려움이 없다면 인내가 가치가 없을 것입니다. 우리 주님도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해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께 이 경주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는데 우리의 그 경주의 이 목적지에 이를 때까지 우리가 계속 이 골인 지점이 되시는 주님을 이렇게 바라보고 그 주님께 우리 시선을 고정시키고 주님과 같은 이런 영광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 그 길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우리가 정말 미련 없이 벗어버리고 계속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어, 그런 과정 속에 어떤 어려움이 와도 계속 다름질을 해야만 된다고 하는 이 사실, 이 사실을 우리가 이 마음에 어, 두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걸 마음에 두고 이러한 그 마음의 결심을 우리가 아, 굳히게 된다면 어, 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이후부터의 내용이 더 이렇게 쉬워지고 또 이 적용 또한 쉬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, 우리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미 경주장에 선 사람들이에요. 아니, 이미 우리는 지금 경주 속에 들어와 있어서 경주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에요. 어떤 사람은 지쳐가지고 앉아있는 사람도 있고, 다시 일어서려고 해도 뭔가 막 눌러가지고 못 일어서는 사람도 있고, 또 어떤 사람은 무언가에 딱 걸려 넘어가지고, 넘어져가지고 거기에 막 올가매져가지고 막 벗어나고 싶은데도 잘 안 벗어나지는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자, 그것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보고 단호하게 벗어버리고 끊어버리고 던져버리고, 그리고 우리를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우리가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해서 다름질하는 이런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이렇게 온전하게 되어질 때야 이 성경의 모든 것들이 다 응하게 되고, 이러한 일들의 모형이 되었던 이 구약의 사람들이 우리와 우리로 인해서 또 그들도 가치를 인정받게 되고, 그러면서 우리가 그 영광을 받게 되면 그들은 비록 모형들이었지만 우리가 받게 되는 영광을 함께 그들이 바라보면서 같은 즐거움으로 그들도 함께 즐거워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손흥민이가 축구 잘하고 연봉 많이 받는다고 나한테 뭐 밥 한 끼 사준 적 없어요. 하지만 걔가 잘해서 막 칭찬받고 만약에 그 챔피언스 리그에서 막 우승해가지고 어떤 상을 받는다면 내일처럼 막 나도 기뻐하게 될 거예요. 같은 한국 사람이라는 것 때문에. 음. 이 구약의 증인들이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광을 받게 될 때 그러한 즐거움 함께 도취되게 될 거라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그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어요. 우리가 지금 경주장에 있습니다. 우리 막 수많은 관중들이 지켜보고 있어요. 자, 내가 지금 그런 사람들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, 앉아 있는지, 자포자기하고 누워 있는지 한번 돌이켜보고 다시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해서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의 힘을 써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 살아가시는 아버지 하나님, 이미 우리가 경주장에 경주를 위해서 서 있는 사람임을 다시 인식할 수 있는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주님, 우리의 영적 현주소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게 해주시고, 우리가 이 경주자로 부름받은 참 부르심에 합당하도록 저희들이 주 앞에서 참 온전한 삶을 살게 되기 원합니다. 다시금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를 짓누르던 모든 것들을 과감하게 벗어 던질 수 있는 이런 믿음을 주시고 또 주님 우리가 쉽게 유혹들에 넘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피하면서 그러한 마음의 숨은 욕심들을 벗어버리고 우리의 참 목적지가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처럼 우리도 끝까지 인내하고 정말 이 다름질에 승리하는 참 저희가 되게 주시기 원합니다. 주님뿐만 아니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이 관중들을 기억하고 주님 정말 이제 우리가 이미 이 구약을 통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확인했사오니 참 주저없이 우리가 이 다름질을 정말 최선을 다할 수 있게 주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. 이후에 우리의 기도 집회 가운데 함께해 주셨기를 바라옵고 이 모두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